네, 꽃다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이천육백여 공직자 분들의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아, 기쁘게 받고 무거운 책임감을 더 갖도록 하겠습니다. 김범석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장관님상 받으셨는데 늘 자전거 타고 다니시는데요. 아, 통합돌봄 현장에 가서 직접 방문 진료하시느라고 아 힘들다 힘들다 하시면서도 계속 어, 직접 현장에 나가셔서 진료해 주셔서 어, 늘 감사한 마음이었는데 이번에 복지부 장관님 상 타시는 거 보고 좀 위안이 됐습니다. 앞으로도 상 타셨으니까 더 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오늘 또 우리 공직자들 많이 또, 어, 상을 받으셨습니다. 어, 부천시를 빛내주시고, 어, 정부와 또 도에서, 어, 상을 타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이제 훌쩍 이 년이 지나서 벌써, 어, 이제 절반이 지나왔습니다. 이, 단체장들은 이 정도 되면 이제 살짝 이제 마음이 급해지기 시작하고 걱정이 앞서기 시작하고 돌아보면 한 게 없는 것 같고 앞으로 남은 시간은 별로 없는 것 같고 이런 이제 걱정들이 많이 생기기도 하고 그럴 때입니다. 이럴 때는, 어, 우리 시민을 믿고, 어, 그 한가운데 가장 큰 역할을 하고 계시는 우리 이천육백의 공직자를 믿고 가는 길이 최선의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동안에도 많이 도와주셨고 또 앞으로도, 어, 이천육백 공직자들을 믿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어, 능력이 부족해서 다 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는데 열심히는 하는데, 어, 잘해야 될 텐데 이런 걱정이 늘 많습니다. 어, 우리가, 어, 정치인들은 어느 시대 그 시대의 사명을 잘 이어받아서 그 도시나 그 국가가 해야 될 사무를 잘 수행하는 게 첫 번째 임무라고 생각하고, 어, 또 그것이 미래를 또 대비하고 준비하고 미래 세대에게 더 나은 환경을 남겨주는 게 저희들 책무인데, 저도 그렇거니와 우리 부시장님과 우리, 우리 공직자들 모두 다 같은 시대에 같은 역할을 하고 있고 다만 그 역할을 나누어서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우리가 되돌아봤을 때 우리가 남긴 여러 흔적들이 부천시와 대한민국에 좋은 영향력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특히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부천은 지금 매우 중요한 시기에 있습니다. 작년에 오십 주년이 되었고, 또 오랫동안 이 도시가 진행되면서 원구도심에 신도시와 원도심 간의 격차도 생기고, 어, 또 많은 문제점도 생기고 부천이 가지고 있는 한계가 뚜렷이 드러나서 이 문제점을 어떻게 돌파해 나가야 되느냐 그런 숙제가 남겨 있고, 저희들이 신도시와 여러 가지 인프라, 교통이라든지 환경 인프라가 큰 틀에서는 앞으로 어, 삼십 년 전으로 큰 변화가 생길 것이어서 지금 그것을 잘 준비해 나가야 되고, 또 요즘 이 내외적으로 어려운 경제 사정 때문에 버틸 때는 또 버텨야 되고, 그런 가운데 저희가 또 중점적으로 뚫고 나가야 될 것은 뚫고 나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간혹 일각에서는 에, 코로나 이전보다 더 힘들다, 아이엠에프보다 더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일수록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상황을 돌파해 나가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이 국회의원이나 시의원분들께서는 많은 것을 지적하고 제안할 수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실행하고 집행하는 것은 행정기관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께서 그 생각이나 여러 가지 제도 정책을 현장에서 실행해 주셔야 그게 우리 시민들과 국가에 직접 어, 영향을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역할은 결국에는 행정이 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이 아이엠에프 때 그 나라의 부도가 난 사태에서 어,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정보통신 아이티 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해서 지금의 우리 대한민국의 정보통신 국가를 만들어냈던 것처럼 어렵다고 회피하거나 도망가지 말고 그 상황에서 최선의 방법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찾아내야 될 것이냐, 우리 부천의 미래를 살릴 수 있는 아스피린과 같은 벤처와 같은 뭔가의 뚜렷한 하나의 산업을 우리가 부천의 미래 산업으로 할 것이냐, 우리 부천의 정말 이 미래를 키워나갈 수 있는 산업이 무엇이냐, 우리는 그것을 찾아내야 되는 숙제를 가지고 있는 도시이기도 하고, 원도심의 문제를 먼저 풀어내고 먼저 겪은, 먼저 경험하고 있는, 부딪히고 있는 우리 도시 문제를 먼저 뚫고 나가야 되는 그런 숙제를 갖고 있는 것도 역시 우리 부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역할을 우리가 함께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강조해서 부탁의 말씀드리고, 남은 이 년 동안 잘 할 수 있도록 크게 협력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강사가 박중훈 배우님이자 감독님께서 오시는데요. 아마 기대해도 좋을 정도로 재미있는 말씀을 해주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한껏 즐기시고 또 궁금하면 또 물어보시고 또 반응해 주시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박중훈 감독이 안성기 배우님과 여러 배우들과 함께 잘 어울리면서 특별히 우리 부천 영화제와 부천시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어, 오늘 많이 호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어, 우리 더 좋은 배우들이 우리 부천 영화에 더 많은 관심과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중훈 배우를 잘 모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취임 이 주년을 맞아 귀중한 말씀해주신 시장님께 다시 한번 따뜻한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민선 기가 취임 이 주년을 맞았습니다. 시민을 위해 크고 작은 변화에 앞장선 민선 팔 기인데요. 지난 이 년 부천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민선 팔 기 이 년 새롭게 달라진 부천에 대해 알아봅니다.
민선 팔 기는 도시의 굵직한 틀을 바꾸며 부천의 도시 경쟁력을 높였습니다. 광역동을 폐지하고 세 개국 서른일곱 개 일반동을 설치해 더 가까워진 행정으로 시민 편의를 높였고 촘촘해진 행정체제를 기반으로 안전, 복지 기능 또한 강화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지자체 최초로 도시 아이덴티티 개념을 도입했던 부천이 또다시 최초가 됐습니다. 민선 팔 기는 부천의 새로운 통합 도시 브랜드를 탄생시키며 도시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는 데 주력했는데요. 지자체 최초 국영문을 결합한 도시 브랜드로 최초의 명맥을 잇고 발전된 도시 이미지를 재정립하며 부천이 가진 미래와 성장 가능성을 담아냈습니다. 민선 팔 기는 문화와 경제의 균형 발전을 지향점으로 지난 이 년 성공적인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먼저 부천 대장의 에스케이 그린 테크노 캠퍼스 입주 투자 협약을 성공리에 체결해 부천 미래를 이끌 신성장 엔진을 마련했고, 부천 아트센터는 개관 후 내로라 하는 최고의 클래식 스타들을 초빙하며 세계적 수준의 고품격 클래식 전용 공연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또 웹툰 융합센터를 개관해 문화의 산업화를 도모했고, 다시 문을 연 부천 아트벙커 비상구는 문화재생시설의 모범 사례가 됐습니다. 이외에도 봄꽃 관광주간, 숲이야 야간 개장을 통해 부천시가 보유한 관광자원을 극대화하는 데도 힘썼습니다.
민선 팔 기는 시민의 삶을 우선했습니다. 생활의 불편함을 개선하고 따뜻한 돌봄을 실천했으며 모두가 누릴 수 있는 삶을 만들기 위해 소통하고 또 행동했습니다. 더 나은 시민의 삶을 향한 민선 팔 기의 발자취 지금 소개합니다.
민선 팔 기는 사통팔달 교통 인프라를 구축하며 시민 중심의 편의를 확대했습니다. 먼저 서해선 소사 대구 구간을 개통하며 격자형 지하철 시대를 열었고, 철도망과 고속도로를 확장시켜 부천이 광역교통망의 허브가 될 수 있도록 기틀을 다졌습니다. 또 교통약자를 위한 바우처 택시를 운영하면서 교통복지를 실현했고, 거주자 우선 주차장을 야간제로 전환해 시민이 가장 바라는 주차 문제 해결에도 앞장섰습니다. 민선 팔 기는 돌봄에도 진심이었습니다. 특히 복지 사각지대를 발굴 지원하는 데 최선을 다했는데요. 온스토어와 온동네 발굴단은 지역 공동체를 활용한 위기가구 발굴에 도움이 됐고, 스마트온 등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돌봄 사업은 보다 효과적으로 복지 사각지대를 살피는 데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민선 팔 기 시정의 핵심 가치는 바로 소통이었습니다. 조용익 부천시장은 열린 시장실 운영을 취임 일 호 결재로 할 만큼 시민과의 소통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는데요. 찾아가는 민원 상담의 날 현장 부천과 열린 시장실 어쩌다 동장은 시민들의 묵은 체증을 해소해 주었고, 시민 중심의 민관 거버넌스인 부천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를 복원함으로써 시민소통 기반의 협치 문화가 다시 부천에 뿌리내리게 했습니다.
민선 팔 기와 함께한 이 년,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변화에 변화를 더하며 시민을 위한 부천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온 시간이었는데요. 첨단산업 생태계 조성부터 과학고 설립 등 앞으로도 계획된 일들이 참 많습니다. 지난 성과를 기반으로 지속 가능한 자족도시 부천을 만들기 위해 앞으로도 부천시는 시민과 함께 뛰겠습니다. 다시 뛰는 부천! 시민과 함께!